아, 춥다. 네, 오늘은 왕십리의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보세요.
김재인 씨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
오민초 만나라, 오민초.
오민초요?
네.
저희 영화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죠, 우리가 보는 거. 기생수.
손에서 막 나오는 거.
기생수에서 아까 기생수 보고 뭐라고 하셨죠?
<laughs> 기생물. 아,
기생충이라 하지 않았어요? <laughs> 기생충이 뭐죠?
기생충 그 몸에 사는 거 있잖아, 기생충.
여튼 오민초를 찾아봅시다. 야, 아이씨. 깜짝이야, 씨.
아, 나랑 상태가 똑같아요, 지금 오늘.
개 깜짝이야. 지금 근데 아니, 다리가 틀려요.
<laughs> 마스크를 다 끼고.
다리 봐봐요. 오민초 다리. 지금 안재억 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집도 앞인데 항상 늦네요.
그냥 뭐.
지금 어디 가고 계시죠?
KFC.
KFC요?
KFC! KFC.
왜 이래 얘 진짜. 너 왜 그래? 병 있어?
뭐가?
병 있어?
권종아. 아, 롯데리아 갈까? 권종아!
관종은 너잖아.
권종아!
에, 자, 롯데리아를 갈까요? KFC를 갈까요? 난 한국이니까 롯데리아를 가겠어. 지금 안재억 씨가 왔습니다.
왜 롯데리아로 가?
더럽게 늦게 오네요.
집 앞에서 제일 늦게 와.
예?
니네 몇 시까지 오라고 안 했잖아.
형이 제일 가까운, 형이 항상 제일 가까운데 왜 늦는 거죠?
맞아, 오빠, 나 얼마나 귀여운데요.
뭐라고?
민초가 9시까지.
<laughs> 저희 지금 여자들만 앉는다는 등받이의 의자에 앉아 있습니다.
아이, 등받이 아니야. 소파, 소파.
아니, 배려를, 그래.
소파죠? 여자에 대한 배려라고 하는데 보십시오. 이게 저희들의 배려입니다.
아니야, 여기도 등받이 있잖아.
남자도 편한데 앉고 싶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 거기 앉은 소감이 어떠세요?
그래, 야, 여자만 여기 앉아야 된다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어.
아니, 너무 딱딱하잖아.
야, 뭐야.
야, 남자도 딱딱한데 앉으면 불편해.
폭신폭신해. 네 입고 있는 옷이 얼마나 폭신폭신해.
어? 안재억 씨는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서 냄새만 맡아요. 냄새만 맡아요.
둘이 다른 거네.
냄새만 맡아요. 이거 하나라도 먹어요. 살을 왜 뺀대? 맛있어. 아, 맛있다. 먹고 싶지? 색깔 봐. 냄새랑.
쩐다, 진짜.
감자튀김 색깔도 갓 기름에 튀겨갖고 바삭바삭해.
배고파. 아, 집에 나올 때 보니까 치킨 아빠랑 엄마랑 시켜 먹었더라고. 호식이 두 마리.
한 마리씩 사해줄게.
아, 먹으려다가
역시 술 먹고 난 다음 날은 콜라지.
일단 팝콘도 먹어야. 조섭 씨가 배부르다고 햄버거를 남겼습니다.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내가 안 먹겠다는데 왜? 아, 배부르다. 햄버거 버려야겠다.
아, 이거 진짜 버릴 거야?
응. 배불러. 아니,
먹었어. 결국 먹었어. 못 참고 먹었어.
살 빼신다며. 살 빼신다며 졌네요. 어때요, 맛이? 그냥 먹어, 이것도 먹어요.
맛있어. 응. 나는 다이어트 하는데 진 게 아니라 이거는 음식을 남기면 안 돼서 먹는 거야.
졌어, 졌어. 아프리카 난민들 때문에
그래.
음식을 남기면 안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음식은 절대 남기면 안 돼. 먹을 만큼만 주문을 해야 돼. 어? 반밖에 못 먹겠으면 햄버거 반만 주세요.
<laughs> 뭐야 그게.
맥도날드, 롯데리아, 뭐 KFC 반성해야 됩니다. 햄버거 반짜리도 만들어야죠. 이게 뭡니까? 이런 애가 이렇게 먹으면 남긴다고요. 예? 맥도날드, KFC, 롯데리아, 버거킹 등등등 준비하세요.
빨리 마지막 먹어.
반성하세요.
손가락에서 내가 나오는 거야. 아, 뭐야.
먹힐 것인가?
기생충이다.
싸울 것인가?
기생충이네요. 그만해, 그만 좀. 어? 영화를 보러 들어왔습니다.
기생충. 난 이거 담당. 이거 꺼도 될 것 같아. 아, 안 되네. 이거 담당.
플래시 꺼주세요.
조명 담당.
플래시 꺼주세요. 매너 없잖아요.
죄송합니다.
아, 기생수를 본 소감.
역시 기생수는 만화로 봐야 합니다.
실험적인 영화네요.
실험적인 영화였어, 진짜.
그냥 그건 있어. 영화 보고 나오면 되게 사람들이 다 일본 사람처럼 보여요. <laughs> 내가 깜짝 놀랐어. 지금 일본인 줄 알았어요.
아, 되게
실험만 하다 끝난 영화야. 실험만 하다 끝난.
확실히 기생수는 만화로 보는 게 낫네요.
그래서 실험만.
만화가 낫죠, 만화가.
말도 안 되는 거.